오늘 또 매님에서 육일팔 칠일팔 오늘 다 끝낼 거예요. 예! 빨리 가셈. 욕하지 말고 무서운 음악 틀자.
알았어.
설마 무서운 음악이 아니야. 티야, 저 무서워요. 네, 이번엔 내가 경비원.
에.
나 못 찾을 거임. 헤헤. 아, 한편 걸어오고 있네. 모자 써야지. 안녕. 어, 무서운 음악이 그쳤어. 나이스. 안 무서워. 나는 진짜 운이 좋은 애 같아. <laughs> 안 돼. <laughs> 그쳤다. 예, 너무 신이 나. 너무 신이 나. 난 너무 신이 났어. <gasps> 예. <laughs> 왜 슬퍼하고 있어? 안 움직이잖아.
아이씨, 펀치랄리니까.
아, 너무 세. 쟨 프레디가 아니야, 팝콘이야. 어, 미치. <laughs> 진짜 무서웠어.
왜 도망치는 건가?
에, 아니에요.
그럼 내가 이 필살기를 써야겠군.
뒤에 있다는. 내 계속 다른 방향으로 쏘는 거야?
해서
님 죽고 있어. 이제 마크 들어가 봐. 예, 프레디를 먹었다. 안 돼요. 한 번만 살려주세요.
이제 더 이상 봐줄 수가 없어.
안 돼요. 한 번만요. <laughs> 한 번만, 한 번만.
난 내가 경비원일 때 너를 많이 용서해줬어. 하지만 나는 참을 수가 없어. 미안하다거나.
아, 안 돼. 그랜들이 쫓아오고 있어.
잠만 네가 경비원 하니까 막장이 됐어.
마스크 써야지. 아니, 안 돼. 토임.
음, 토이가 아닌 것 같아.
봐봐. 내가 누가 봐도 토임.
한번 때려봐야겠어.
잉,
왜 우아하는 거지?
토이니까.
토이는 때리면 그래.
미진.
일단은요.
너, 너, 너 이렇게 해봐.
네?
이렇게 해봐.
네.
왜 내 골격이 없는 거야?
안 보이는 것뿐임 여가 마크임.
그런데 나 대가리가 겁나 넓적해.
난 어떡해. 봐봐, 니가 해봐. 니 프레디지? 니도 해봐.
알았어, 해볼게.
왜 검은 색깔임?
아, 내 골격이 있다는 뜻이야.
야, 나도 있어.
왜 목구멍이 없는 거야?
나? 난 진정한 토이 프레디니까. 에헤, 속았대. 변신 못해.
낚였음.
그럴 것 같냐? 나 진짜 토이다. 오, 예! 비모, 비모, 예, 비모, 예, 비모. 콜라 맛있어. 웽? 자고 있어. 앉아!
프레디 분해를 해보려고 했는데.
오, 땡! 어, 어. 너 왜 왔어?
왜 대가리가
왜, 아, 너 왜 왔니? 아, 난 그냥 콜라. 아, 자고 있는 중. 아무도 없네.
얘 숨쉬기 하니까 이상해졌어.
응?
숨쉬기 하니까 이상해.
뭐가?
막 숨쉬기 하니까 팔이 없어졌어.
어디 보여줘. 아, 그건 솔직히가 아니야. 너 뭐 한 거야?
이거 아니야. 움직이는 뭘 숨쉬기.
어? 너야? 너
숨쉬기가 뭐야 근데.
숨쉬기? 아니야. 아무것도. 에, 나 분해 안 시켰다. 에, 나 그냥 잘래. 현재 경비원은 자고 있다. 띵당 땡당 띵동 땡동 예! 육 일 밤. 아니, 칠 일 밤. 근데 그런데 안녕, 나 토이. 사기라 띠르르르 모자도 안 썼? 나 모자 썼음.
잠깐만, 원래 이 모습이 아니었어.
한각 본 거임? 한각 본 거임?
봤어.
한각을 봤어? 오, 너 진짜 눈 좋다. 안녕.
응.
티야.
잠깐만, 토 옆에 있는데?
어디?
저기 하수구에서 만났어.
아, 한각이야.
뚜루루 뚜루루루 뚜루루 뚜루루 뚜루루루루.
아니, 난 한, 한각! 아니, 왜 이렇게 널 못 믿는 거야, 친구? 한각. 한각이 한 걸 보여줄게. 내 소리는 뻥! 이 소리잖아. 제 삐! 삐야.
쟤 원래 상태야.
널 원래 상태야.
너 또잖아.
돌프레디 그거잖아. 낚였다. 안 낚였다. 비비비 낚였다. 오.
자식아, 넌 남겼다.
안녕, 안녕. 나 진짜 토이야.
들어간 것도 페이크다.
난 진짜 토임.
그럼 네가 페, 네가 페이크를 안 썼다는 걸 보여 증명해.
난 토이다.
잠깐만, 네 목구멍으로 가봐야겠어.
난 토이다. 난 토이다.
잠깐만 멈춰봐.
난 토이다. 난 토이다. 난 토이다.
너 기다려봐.
난 토이다.
기다려봐.
난 토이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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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난 토이다. 난 토이다. 난 토이다. 난 토이다. 난 토이다.
이야, 넌 도이 아니다.
난 토이다. 난 토이다. 난 토이다. 난 토이다. 난 토이다. 난 토이다. 왜 먼저 있는 거지? <laughs> 왜 불안하게 있는 거죠? 난 토이다. 난 토이다. 난 토이다. 난 토이야. 난 토이야. 난 토이다. 난 토이다.
넌 도이 아니다.
난 토이다. 난 토이다. 난
이리 와.
토이다. 난 토이다.
네 지옥으로 보내줄게.
난 토이다. 난 토이다. 난 토이다. 난 토이다. <laughs> 지금 뭐 하시는 건가? 지금 이름표가 다 보인다네. 난 토이다.
넌 도이 아니다.
난 토이다.
넌 도이 아니다.
난 토이다.
전 여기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
없죠?
한번 이름에 다 써있는 거 보이고.
난 조용히.
지금부터 숨바꼭질을 시작하지.
안 돼.
뜬든 띠르든.
근데 왜 부금이 없지? 재미없. <laughs> 재미없어. 근데 갑자기. 왜 하필 부금이 없어, 영어가? 아, 이제 됐어. 됐다고. 이제 무서워. 안 돼. 뚜루룬, 뚜루룬. 얜 토이다. 난 토이다. 난 토이다. 에헤이, 난 한풍구를 들어봤어. 쟨 꿈에도 모르지만. 크크, 한풍구 있는 거 꿈에도 모를 거임. 꿈에도 진짜 모르네. 뭐 진짜 몰랐어?
난 알고 있었다.
모르고 있었잖니. 어, 왜 부셨냐?
몰라.
네가 부셨잖아. 님 범인이야.
부금 틀러 갔더니 이렇게 됐어.
네 범인이었어. 이따가 다시 고쳐야지. 아하, 시간 끌기. 아무튼 저건 네가 부셨어. 아하, 저기로 볼 수 있다.
이게 나의 감시 구멍이 되겠군.
바보!
야! 짜!
지지. 지지.
지지.
<laughs> 난 없어. 고.
지지.
바보.
나 두비의 속도를 늘려보지.
하지만 눈, 난, 난 똥이다.
야!
나 바, 바보, 나 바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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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바바바바바바 바보다, 바바 바보다, 바바바 바보다.
나온다.
안전지역. 넌 바보다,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넌 바보다, 넌 바보다, 넌 바보다.
내가 위험지역을 만들어주지.
어, 이십 초 남았어. 난 바보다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구, 사,
난 안 돼. 안 돼. 아니, 왜 내가 이제 밖에 있지?
이,
어, 사 초, 삼, 이, 일, 띵동!
일,
내가 진짜 깼어!
딩동.
예, 내가 이겼다!
페이크다.
예, 봐봐. 육 분 지났잖아. 십이 분. 둘 다 찍으니까 십이 분. 아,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해야겠군. 네.
네, 저 부금, 부금 틀겠구나.
윤건이었고요.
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빠빠이. 하이파이브. 어디서 치려고?